교육을 받은들 잘못된 세상을 만든다는 거야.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들 가지고 나라 세워본들, 교육시켜본들 더 잘못되어 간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리고 은혜 받아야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그렇다면 그게 시작. 무엇으로 마음을 바로잡을 것이냐? 그것은
언론은
기독교의 복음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장 목사가 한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님.
그래서 개방, 신앙론, 외교, 주권, 보도, 자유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기독교가 기초가 되지 않으면 헛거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런 이런 확실한 메시지가 있어.
아멘.
아니, 목사들이 뭐 하냐고 이걸 깨우쳐줘야지. 이런 걸 교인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바르게 돼야지.